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은요. 첫 번째 분은 성함이 Patrick Lee. 네, Patrick Lee. 영어 이름이신 것 같네요. Patrick Lee 님이시고요. 오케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채팅 버퍼가 심합니까? 미안합니다. 동시 송출 중이라 그런가? 페이스북 페이지 통해서 동시 송출 항상 하고 있습니다. 지금 메일 일부러 확인 안 하고 있어요. 메일 지금 일부러 확인 안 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이 와가지고 나중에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몰아서 한 방에 쫙 정리를 좀 하려고요. 10번 괜찮아요. 오케이. 이거는 엄지를 넣고 스페어를 처리하시는 모습이네요. 네, 엄지를 넣고 스페어를 처리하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초구 플레이에서 thumbless로 플레이를 하시는구나. 엄지 빼고. 오케이. 네, 잘 봤습니다. 영상 두 개 보내주셨거든요. 성함은 Patrick Lee님이시고 영상은 두 개 보내주셨는데 지금 두 개 보내주신 영상이 첫 번째 거랑 두 번째 거랑 좀 느낌이 다르네요. 네, 호지마범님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스페어 처리도 thumbless로 하신 것 같은데 봅시다. 네, 팔이 많이 튕기죠. 일단 첫 인상이라고 해야 되나? 첫 느낌은 일단 팔이 많이, 많이 이제 좀 이렇게 팔이 약간 많이 이렇게 벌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스페어 처리할 때는 약간 조심해서 <laughs> 팔을 벌리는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네, 죄송합니다. 이 웃자고 한 말인데 약간 기분 나쁘셨다면 미안해요. 조심해서 약간 팔을 벌리는 느낌인데, 네, 팔이 약간 벌어지거나 팔을 튕기는 느낌이 좀 첫 번째 영상에서는 있었거든요. 그런데 두 번째 영상에서 초구 플레이를 하실 때 약간 훨씬 뭔가 괜찮아졌다고 해야 되나? 나아진 것 같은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조금은 어느 정도 조금은 자연스러운 것 같은, 첫 번째 영상보다는 확실히 두 번째 영상이 자연스러운 것 같은데요. 네, 우선 영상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피드백을 일단 드리자면은 지금 첫 번째 영상 같은 경우는 스텝이나 여기 밟는 모습이 제대로 잘 안 보여서 좀 아쉬운데, 네, 약간 공이 팽이처럼 돌아가는 그 팽이 볼링이라고 아십니까? 팽이 볼링? 저도 최근에 들은 용어 중에 하나인데, 이게 지금 굴리시는 모습은 괜찮아요. 그런데 가끔 가다가 볼링공을 이렇게 제대로 스핀을 넣는 모양새가 아니라 그냥 돌리기 위해서 손목을 돌리거나 이렇게 볼링공을 이렇게 팽이처럼 돌린다는 모양, 예, 그런 데서 이제 유래한 팽이 볼링이라는 단어가 있대요. 네, 그런 단어가 있다고 하는데, 네, 서경숙님, 네, 외국인이신가요? 네, 외국인이신 것 같네요. 아무튼 그런 팽이볼링, <laughs> 네, 되게 당황스럽네. 네, 팽이볼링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약간 손목을 잘못 돌리거나 팔을 잘못 벌리면은 그런 팽이볼링 같은 라인을 그리기가 되게 쉽거든요. 지금 영상에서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진 않고 있는데 그거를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팔이 많이 튕기세요. 팔이 많이 위로 너무 이렇게 많이 튕기시는데 뭔가 릴리즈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끝나는 그 팔의 동작이 아니라 약간 이제 꺾어주거나 조금 뭔가 스핀을 쥐기 위해서 이제 팔을 약간 휘두르시는 그런 느낌인데, 네, 조금 오른팔 사용을 좀 더 자연스럽게 연습을 먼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스페어 처리할 때는 이 skid 각도라고 해야 되나? 이 각도, 그러니까 라인으로 승부를 보셔야 하는데 요거를 갖다가 지금처럼 약간 스핀을 조금만 덜 줘야지 라는 식으로 되게 조심스럽고, 네, 요런 느낌으로 컨트롤을 하게 되면은 좀 애매해집니다. 그러니까 새끼손가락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 부분을 뭔가 이렇게 딱 이렇게 벌려서 굴리려는 거는 굉장히 아이디어가 좋거든요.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는데, 네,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는 게 가장 10번 핀 잡을 때 혹은 스페어 잡을 때 가장 좋은 거는요, 그냥 말 그대로 라인으로 승부를 보는 거거든요. 만약에 스핀을 좀 먹여가지고 처리할 수 있는 쉬운 스페어 같은 경우는 상관없겠지만, 아무튼 skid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스페어 라인 잡을 때는 그렇습니다. 렉박이님 안녕하세요. 임규민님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 영상은 그런데요. 두 번째 영상에서는 스페어 잡으실 때 지금 엄지를 끼고 3finger로 플레이를 하셨잖아요. 네, 좋습니다. 유명한 프로볼링 선수 톰 더어티 같은 경우도 스페어 처리할 때는 다 엄지를 끼고 스페어 처리를 하죠. 네, 되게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스페어 때는 지금처럼 엄지 끼고 처리를 하는 게 아까 첫 번째 스페어 영상보다 훨씬 더 안정적이죠. 그쵸? 네, 아까 첫 번째 그 스페어 처리하는 이렇게 조금 공속도를 느리게 하고 약간 모션을 주의하면서 굴렸던 그런 스페어 처리보다는 좀 전 스페어 처리가 안정적이었던 모습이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초구에서 two finger 플레이는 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확실히 첫 번째 영상보다 두 번째 영상에서 좀 더 자연스러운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스타팅 포인트 거의 왼쪽 끄트머리 쪽에 자리를 잡아 계시고, 네, 공과 발도 괜찮죠? 거리 가깝고 좋죠? 그리고 근데 진짜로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이 조금 약간 다르게 느껴져요. 첫 번째 영상이 좀 더 자연스러운데 문제라기보다는 그냥 조언을 이야기를 하나를 드리자면은 마지막에 릴리즈에서 여기까지 좋았잖아요. 그냥 그대로 그냥 팔을 올려주세요. 그대로. 네, 지금처럼 그대로 올리고, 네. 왜 이렇게 팔이 부자연스러운 것 같지?
마지막에 일부러 팔을 돌리시는 건가요? 네, 일부러 팔을 돌리시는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릴리즈까지는 괜찮았던 것 같은데 공이 손에서 떨어지고 난 후에 네, 공이 공을 약간 팔을 통해서 마지막에 돌리시는 건가? 좀 슬로우 모션으로 볼게요. 네. 어쨌든 공이 손에서 떨어지고 나서 팔을 약간 돌리시는 동작 때문에 제가 부자연스럽게 느꼈던 것 같은데요. 괜찮네요. 확실히 첫 번째 영상보다는 두 번째 영상에서 훨씬 더 자연스러움이 느껴지고요. 두 번째 영상 같은 초급 플레이면은 괜찮습니다. 네, 이 상태로 계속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라고 해야 되지? 피드백을 드리려고 지금 첫 번째 영상을 딱 보고, 네, 약간 팔 벌어지는 거, 팔이 약간 튕기는 거, 그리고 여기 자세, 좀 피드백을 드려야 볼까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지금 두 번째 영상에서 좋아진 약간 그런 모습? <laughs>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네. 좋습니다. 따로 말씀드릴 거 없는데요. 지금 초급 플레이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좋습니다. 확실히 첫 번째 영상보다 두 번째 영상에서 자연스러워지셨기 때문에 뭔가 스스로 이렇게 약간 변화한 단계를 보는 것 같네요. 본 것 같네요. 아무튼 네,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약에 피드백이나 조언을 좀 참고하고 싶으시면요, 제가 첫 번째 영상을 보면서 말씀드렸던 거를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 영상 보면서는 되게 제가 네, 말씀드릴 거 없고, 스페어 처리할 때 엄지를 넣어서 쓰리 핑거로 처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릴리즈 동작 이후에 팔 돌리는 건 어쨌든 공이 떨어지고 난 후니까 크게 상관없을 것 같다라는 것 정도? 네, 큰 신경 쓰지 않고 일단 이야기는 흘려 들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Patrick Lee님이었습니다. 감사해요. 네, 안치영님 안녕하세요. 네, 김정성님 오늘이 마지막 방송. 예, 마지막은 아니고, 네,